서야 드디어 목적지에 도착했다. 이번에 규승 씨가 참가하게 된 전시회는 우리나라는 물론이고 미국, 일본 등 국내외 백오십오 명의 작가가 천여 점의 작품을 출품, 육 일간 전시하는 대규모 행사로 판매까지 한자리에서 이루어진다. 규승 씨도 단독 전시 부스를 배정받았는데 멀리서 오다 보니 준비가 많이 늦었다.
아니, 아직도 못 걸었어?
아직 이제 이제서 저, 저기 조립을 하려고 한답니다.
아이고, 아이고. 이거, 이거 다 바꿔야 되는 거예요?
네 개, 요거 세 개, 네 개.
이야.
작가, 여기 전시 같이 하는 작가 선생님들, 같이 한국 하시는 분. 여기는 작가이시면서 우리 교대 후배 작가이십니다.
이거 안 들어가네.
예?
아이, 모르겠다. 작가는 모르겠다. <laughs> 나, 선생님, 그냥 나. 왜 높이가 안 맞나?
알아서 그냥
다른 부스들은 이미 전시 준비가 다 끝난 시간.
네.
혼자서 언제 다거나 걱정했는데 사정 알고 딱 맞춰 도우러 온 동료들 덕에 한시름 덜게 됐다.
끝! 연자 갖다 내고. 이름표? 저기 있잖아.
요즘 규승 씨의 작품들은 대부분 인간을 압도하는 거대한 자연에 관한 것들. 여행을 다니며 마주했던 산과 바다, 하늘 등이 주요 소재다. 이제야 한 바퀴 둘러볼 여유가 생긴 규승 씨. 다른 화가들의 작품들을 보며 자극도 받고 공부도 되는 고마운 시간이다. 그리고 무엇보다 좋은 건 반가운 얼굴들을 만날 수 있다는 것.
이거는 한번 그린 거고. 자기 그림에 대해서 설명 좀 해야 돼. 저 그림에 대해 설명 좀 해줘봐. 이거? 그래, 작가야. 그림 설명을 해줘야 작가야. 나한테 설명해봐.
이것은 이제 그 발을 그린 건데요. 여기는 남자고 여자.
그, 그, 그쪽이 남자 발이에요?
네, 남자 발이고 여자 발이고 그 한창 그 만나기 시작하는
연애 걸을 때, 그, 연애 걸을 때 그린 거로구만.
네.
한참 장가 들기 전에.
<laughs> 네.
화풍은 전혀 다르지만 오래 함께해온 아끼는 후배다.
시골집 거기 땅 살 때 같이 간 사람이야.
같이 가서 같이 봤어요. <laughs> 같이 그 장면을 보고 그 풍경을 보고, 예, 같이 그날 같이 하룻밤을 자고 그 다음날 아침에, 예, 여기가 좋겠다 선생님 말씀하셔서, 예.
나보고 뭐라 그러면 좋긴 한데요. 선생님은 여기 오시면 일 년밖에 못 살겠어요.
풍경은 너무 좋은데 거기 외딴 곳이고 막 아랫마을하고 너무 멀리 떨어져 있어서 차도 없으셔가지고 너무 힘들 것 같다 해서 사시기에, 예, 그렇게 생각을 해서 그렇게 예상을 했는데 의외로 <laughs> 네.
잘 살고 있어.
<laughs> 자주 놀러 가요 저는. 예.